바로 이제 사 일 뒤부터 나오게 될 일정입니다. 이거는 작년부터 준비가 됐던 그 시간이고요. 바로 이때 내년 유월이라고 한 거 이십사 년도 유월, 이번 달이에요. 유월 삼십일부터 유럽 최초의 세계 첫 가상자산법이 미카 법안이 통과가 됩니다. 코인에 대해서 제대로 된 규제를 하겠다. 규제 명확성에 대해서 언급이 되는 시기예요. 규제 명확성에 대해서 언급을 하면은 시장에 안 좋은 영향을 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야 있죠. 당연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잡코인들로 인한 손실을 최소화하겠다. 제대로 멀쩡화된 멀쩡한 메이저 코인들의 사업을 더 키울 수 있도록 밀어주고 품어주겠다. 그리고 당국의 규제 그 품 안에서 그 사업이 양지로 끌어올리게끔 만들어 놓을 테니까 제대로 키워서 해봐라. 토큰화 사업을 제대로 펼쳐라 이거예요. 그리고 큰 자금들에 들어올 수 있는 그 길이 열리게 되는 그 시기이기 때문에 앞으로 메이저 코인들한테는 호재로서 반영될 그 일이 될 겁니다. 바로 이더리움, 솔라나, 폴리곤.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죠? 리플이 있죠. 리플과 또 뭐가 있습니까? 메타디움까지. 오늘 나오게 된 메타디움의 상승도 이거 이틀째 이어지고 있는데 이것도 제대로 된 퍼포먼스를 오랫동안 보이지 못했던 이유가 바로 그 가상자산 규제 때문이에요. 근데 얘가 상승이 나오고 있다는 거는 규제 명확성에 대한 해답이 앞으로 나올 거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자리 누군간 매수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상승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거 되게 중요한 내용 맞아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무조건 눌러놓으시고 올라가는 코인들 지금부터 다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단타로 접근하는 종목 중에 지금은 스택스예요. 스택스, 솔라나, 그리고 에이다, 그리고 리플까지 완전 메이저들만 말하고 있죠. 그 이유가 다 있습니다. 얘네들부터 규제 명확성이 해소가 됨에 따라서 앞으로 시장이 출발할 때 메이저들이 안정성을 지니고 상승을 하겠다. 무지성 잡코인의 펌핑은 굉장히 리스크가 커요. 메이저들의 슬금슬금 장기간 올라가는 그 펌핑력은 이거는 기하급수적인 수익률을 기록하게 만들 겁니다. 이렇게 메이저들 위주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방송이 여러분들한테 좀 더 유익한 방송이 될 거고, 보시다시피 뉴스가 뜨기 이전 순간들을 항상 도출해서 이렇게 구독자 무료 단톡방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단톡방 제 개인 번호 오픈할게요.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무료 단톡방이고 뭐 유료 전환 아예 안 합니다. 문자로 저한테 카톡, 뭐 카톡 참여 이렇게만 써서 남겨놓으시면 어떤 코인에 대한 호재가 가장 먼저 신속 정확하게 뜨게 될지 실시간 브리핑을 드릴 수 있도록 할 거예요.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이 방 안에서 수익을 내는 그러한 장면들까지 지금 문자를 며칠 동안 이렇게 남겨주신 분들도 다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어떤 코인이 올라요, 어떤 코인이 내려요, 아 이런 거 유튜브 안에서 언급하기 좀 어려운 내용들, 바로 호가창에 영향을 주던가 체결 강도의 문제점을 일으킬 수가 있는 이러한 정보들, 보시다시피 뭐 팔백칠십 퍼센트를 벌었니, 유튜브 보고 돈을 벌었니, 밀크가 소름 돋는다, 날짜 다 보이시죠? 그리고 온톨로지 가스 유월 이십일일 기대해봐라. 어느 날짜에 상승이 나오고 어느 날짜부터 매수세가 터지게 되는지, 그리고 이러한 일정들까지도 여러분들한테 가장 신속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제 개인 휴대폰 번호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이거 저장하세요. 구독, 좋아요 누르신 분들, 그분들한테만 다 항상 이렇게 무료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구독자 무료 단톡방 안에서도 오늘 밤, 내일 밤 실시간 초단타 라이브 하는 장면들까지 저는 눈앞에서 검증받는 시간을 갖도록 할 겁니다. 아시겠어요? 중요한 내용 맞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놓으시고 지금 바로 여러분들 영상 끝나는 즉시 문자로 코인 단타 이렇게만 남겨놓으세요. 이번 칠월 달에 올라가게 될 그 코인까지도 어, 지금부터 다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할 겁니다. 금일 영상 여기까지고요. 들어오는 문자 보면서 한 번씩 답장 치고 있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